자, SOOP티비 시청자 여러분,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십이월 이십팔일, 예, 오늘 일요일 경기고요. 오늘 코멘트 시작하기에 앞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글쎄요, 오늘 좀 개인적으로 많이 어려워 보이는 날이 아닌가 좀 싶습니다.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오늘 아무래도 좀 개인적으로 어려워 보이는 게 좀 약간 팀들마다 악재가 조금 있죠. 악재가 있어서 이런 악재를 이제 극복을 할까라는 그런 걱정이 조금 많이 되는 그런 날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자, 첫 번째 경기부터 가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첫 번째 경기는 창원 엘지 대 안양 정관장인데, 이 경기 사실 승패가 조금 어려웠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자, 승패가 어려웠던 이유가 뭐냐면은 창원 엘지가 지금 직전 경기 부산 케이씨씨 상대로 백일 대 백구로 승리를 했지만은 이 차전이라는 연장을 갔습니다. 이 차전이라는 연장을 간, 간 거는 <clears throat> 아무래도 창원 엘지 쪽으로 좀 체력에 많이 부딪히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많이 돼요, 지금. 이 차전 연장은 이제 올 시즌 처음이죠. 올 시즌 처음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부산 케이씨씨 상대로 좀 많이 힘들었을 거다. 왜냐, 부산 케이씨씨가 이때 폼이 굉장히 좋았죠. 상승세도 엄청 좋았고, 그렇기 때문에 좀 창원 엘지가 많이 고전하지 않았나라는 걱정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창원 엘지 선수들 보면은 거의 대부분이 사십 분 이상을 뛰었습니다. 타마요, 뭐 유기상, 마레이, 유원상, 윤원상, 정인덕, 이 선수, 주축 선수들이 거의 사십 분 이상을 뛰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휴식 기간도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는 조금 제가 많이 조금 불안하지 않나라는 경기로 생각이 되고, 그리고 안양 정관장 같은 경우는 얘네들은 제가 봤을 때는 체력적으로는 조금 회복이 됐을 것 같아요. 제가 직전 경기 조금 흐름을 보니까 정관장 상대로 뭐 육십삼 대 육십구로 아쉬운 패배는 했지만은 뭐 이때 그래도 어, 좀 변준형이 나오니까 그래도 이제 내리 일, 이 쿼터를 내준 정관장이었잖아요. 그래도 이 쿼터는 내주지 않는 그런 정관장을 보니까 그래도 얘네들이 경기력은 살짝 조금은 올라왔다. 근데 아직까지는 조금 불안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정관장이 뭐 이때도 사실 디비랑 비비기는 했지만은 사실 뭐 디비가 잘했다기보다는 디비가 이제 계속 지속적인 원정 경기로 인해 좀 체력적인 이슈가 또 있었죠. 아무래도 또 그게 알바노였을 거예요. 알바노가 아무래도 거의 다 풀타임을 뛰고 휴식 기간도 많이 없고 이러다 보니까 좀 알바노의 부진으로 인해 조금은 이제 고전하지 않았나 라는 또 생각이 들어서 이 경기는 사실 승패는 살짝 좀 어렵습니다. 승패는 살짝 조금 어려운데 제가 왜 정관장 승을 봤냐, 역배를 봤냐면은 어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 창원 엘지가 그래도 초반 쿼터에는 좀 비빌 수는 있겠으나 그래도 에너지 레벨에서는 정관장이 조금 더 우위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에 승패는 조금 어렵긴 하나 후반 가면은 그래도 정관장이 에너지 레벨에서 조금 경기력이 좀 더 올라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에 정관장 역배의 프렌까지도 보고, 이 경기는 사실 두 팀 다 이제 수비가 괜찮죠. 수비가 좋고 오늘은 양팀 다 조금 수비적으로 빡빡할 것 같아서 언더를 보는 그런 경기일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경기 볼게요. 다음 경기는 이제 원주 디비 대 서울 삼성. 자, 원주 디비 대 서울 삼성 경기 보겠습니다. 자, 원주 디비는 말씀드린 것과 같이 직전 경기 고양 소노를 구십이 대 구십팔로 승리를 했습니다. 이날 뭐 제가 뭐 고양 소노의 승을 보긴 했지만은 이날 아마 알바노가 조금 그냥 자기의 그런 남아있는 뭐 이런 체력까지 다 끌어올려갖고 그냥 터트린 것 같아요. 이날 보면은 알바노가 삼십오 분을 뛰었는데 이때 삼십칠 득점에 팔 도움 사 리바운드. 삼십칠 득점이라는 이 득점력이 사실 국내에선 나오기 힘들잖아요. 이 경, 이 득점이 나오려면은 진짜 알바노가 진짜로 영혼까지 끌어올려서 자기 체력을 다 쏟아 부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알바노의 약간 이런 화력이, 어, 활약이 좀 약간 있는 경기가 아니었나 생각이 들고, 자, 그 다음 서울삼성. 서울삼성은 부산 케이씨씨 상대로 이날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였죠. 이십사일날 구십팔 대 구십일. 이날 뭐 저는 개인적으로 서울삼성이 좀 아쉽게 졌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날 뭐 부산 케이씨씨가 연승 중이기도 했고, 이제 홈에서 지금 경기력이 엄청 좋잖아요. 폭발력도 있고, 그 다음에 퍼포먼스도 강하고, 공격력도 좋고, 이런 부산 케이씨씨 상대로 그래도 저는 초반에는 잘 비볐다고 생각을 했으나 이제 서울 삼성이 아무래도 조금 사 쿼터에 경기력에서 좀 집중력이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이제 지금까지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경기도 마찬가지고. 그래도 저는 서울 삼성에 조금 이제 좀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는 그래도 저는 십 점 차 이상으로 조금 지지 않을 거라는 걱정은 했지만은 그래도 좀 많이 비비는 그런 경기를 했다는 거에서 조금 긍정적으로도 보고, 이 경기는 사실 그냥 조금 간단하게 봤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뭐 직전 경기 이제 고양 소노의 역배를 봤지만은 이때는 사실 알바노가 조금 많이 고전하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돼서 고양 소노 역배를 봤는데, 이제는 진짜로 알바노의 체력이 제가 봤을 때는 완전 바닥이 났을 것 같아요. 이때 이제 삼십 득점 이상의 고점을 이제 낸 알바노였잖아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알바노가 영혼까지 끌어올린 거예요. 체력 자체를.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진짜 이 알바노의 활약이 저는 기대가 좀 많이 안 됩니다, 오늘. 그리고 앨런슨이 조금 해줘야 되고, 솔직히 디비는 국내 선수 사실 기대되는 선수들이 많이 없잖아요. 알바노의 이제 의존도가 높은데, 알바노가 오늘 만약에 고전한다고 하면은 앨런슨이 그래도 조금은 해줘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앨런슨보다는 저는 니콜슨이 그래도 국내 경기에서 많이 뛰었고, 앨런슨보다는 니콜슨이 조금 더 국내 이제 리그 이제 경험에서는 더 베테랑이라고도 생각을 하고, 그리고 아무래도 피지컬 싸움에서는 저는 니콜슨이 조금 더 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서울 삼성 역배도 보고 프렘까지도 보고, 그 다음에 언오바는 사실 조금 어려워요. 이 알바노라는 선수가 또 오늘도 터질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안 터질 거라는 조금 생각을 하고, 오늘 근데 디비가 전체적으로 좀 서울 삼성한테 좀 고전을 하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서울 삼성 쪽으로 점수가 나오는데 디비 쪽으로는 점수가 안 나올 거라는 예상이 돼서 그냥 언더까지 보는 그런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 경기 볼게요. 우리 카드 대 대한항공. 이 경기는 조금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대한항공이 지금 저기 누구냐, 그, 아씨, 정지석이 빠졌잖아요. 직전 경기 이제 손해보험에서 정지석이 빠져가지고 조금 경기력이 흔들리나 약간 이런 불안감을 많이 보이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 저는 뭐 그래도 다르게 봅니다. 다르게 보는 이유는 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일단 우리 카드부터 볼게요. 우리 카드 직전 경기 이십사일날 현대캐피탈 원정 경기에서 삼 대 일 세트스코어로 패배를 했습니다. 이때 제가 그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우리 카드는 약간 아라우조가 좀 살아나야 되는데 아라우조가 좀 많이 부진했습니다. 이날. 이날 십일 득, 십일 득점밖에 하진 못했고, 그 다음에 공격 성공률이 많이 저조했습니다. 이날 삼십오 퍼센트. 지금 우리 카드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경기력이 조금 내려오지 않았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아무래도 아라우조의 좀 부진이죠. 아라우조의 부진이 조금 그런 조금 패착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우리 카드가 좀 아라우조의 좀 범실이 많이 심했습니다. 그리고 범실 관리도 많이 안 되고 이런 면에서 살짝 좀 불안한 우리 카드가 아닌가 또 싶고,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직전 경기 이제 손보 상대로 삼 대 일로 이제 세트 패배를 했습니다. 이제 원정 경기도, 경기기도 했고 크리스마스 날 경기를 했는데 이때는 사실 뭐 대한항공이 좀 악재가 좀 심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일단은 일단은 정지석이 조금 빠지는 거에서 악재가 조금 왔었는데 그 다음으로는 러셀에 대한 좀 악재, 아니, 그러니까 악재가 좀 왔다. 그 이유는 러셀이 좀 약간 불편함을 호소를 하면서 이제 교체가 됐죠. 교체가 됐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날 대한항공은 조금 승리가 어렵지 않은 경기가 아니었나 좀 생각이 됩니다. 이날 그냥 제가 봤을 때는 대한항공이 이제 악재가 계속 끼다 보니까 그냥 감독 자체가 좀 경기를 버리고 이제 새로운 선수를 조금 경험을 조금 주면서 다음 경기를 준비한 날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이때 뭐 보면은 임재영도 나왔고, 그 다음에 저기 누구냐? 어, 이날 뭐 김선호도 나왔고, 임재영도 나왔고, 뭐 그 다음에 뭐 후반에 또 저기 누구냐? 잠시만요. 갑자기 머리가 저기 되네. 죄송합니다. 그 제가 이거 그 정리를 해놨던 게 갑자기 꺼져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그냥 할게요. 이날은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는 대한항공이 약간 좀 경기를 조금 버리고 조금 약간 시험을 하지 않았나? 왜냐면은 아무래도 정지석이 좀 빠진 그런 거에서 조금은 이제 약간의 좀 틀을 잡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조금은 버렸던 경기였는데, 오늘은 이제 러셀이 살짝 이제 조금 불편한 감을 보였는데 기사를 찾아보니까 러셀의 부상은 없다. 그런 거는 조금 피한 게 약간 호재다라는 그런 기사를 봤습니다. 러셀이 오늘도 나올 것 같고, 그 다음에 다소 전 경기보다는 오늘은 조금 더 안정적인 경기력을 저는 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대한항공이 그래도 일 위 팀이기도 하고 고점도 높은 팀이기 때문에 우리 카드는 사실 조금 불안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 경기는 그냥 대한항공이 살짝 불안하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대한항공의 승리를 보고 마인까지도 보고, 그래도 대한항공이 지금 조금 흔들리고 있잖아요. 이런 면에서 이제 우리 카드가 한 세트를 따면서 점수가 그래도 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래서 이 경기는 오버까지도 보는 그런 경기로 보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볼게요. 케이비스타즈 대 하나은행. 이 경기도 사실 조금 어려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 케이비스타즈가 지금 이제 back-to-back 일정이기도 하고 우리카드, 아, 우리은행이랑 직전 경기 어제였죠. 어제 경기에서 육십육 대 육십팔로 패배를 했습니다. 제가 이거 패배를 한 요인을 그냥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케이비스타즈가 이제 박지수를 처음부터 쓰진 않잖아요. 이게 보니까 박지수의 뭐 컨디션 관리를 계속 해주는 건지 아니면은 박지수가 나는 조금 더 쉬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던 건지는 모르겠지만은 박지수가 보면은 스타팅 멤버로 끼지는 않습니다. 그냥 벤치에서 계속 이제 쉬면서 중간중간 나와서 이제 활약을 해주는데, 이때 어제 같은 경우는 케이비스타즈가 조금 이제 방심을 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되는 게, 자, 김단비와 이명관에 조금 치워, 이제 집중적으로 수비가 되다 보니까 약간 좀 이민지라는 카드를 놓쳤던 게 아닌가. 어제 이민지가 굉장히 잘했거든요. 어제 이민지가 이십구 득점을 했고 이때 삼 점 슛을 열네 번 중에 아홉 번을 성공했습니다. 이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개인적인 생각인 겁니다. 이제 김단비와 이명관이 아무래도 좀 우리은행에 그래도 조금 이제 기여도가 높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조금 수비가 집중적으로 몰리다 보니까 이민지가 아무래도 이제 오픈 찬스가 많이 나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제 이민지가 사실 이렇게 득점을 많이 하는 선수가 아니었죠. 그리고 많이 뛰는 선수가 또 아니었고. 근데 어제 우리은행이 이민지라는 이 카드를 이제 내놓았는데 이게 좀 성공적으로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케이비스타즈가 조금 방심을 하는 그런 경기가 아니었나. 그래서 좀 아쉬운 패배가 있었던 경기였던 것 같고, 그리고 뭐 하나은행, 하나은행이 사실 조금 주춤하긴 했으나 지금은 살짝 조금 올라오고 있죠. 올라오고 있는데 저는 아직까지도 좀 한, 하나은행이 좀 불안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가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은 하나은행이 이제 연승을 할 때 그 퍼포먼스가 좋았을 때 있었잖아요. 그때는 삼 점 슛이 많이 터졌습니다. 많이 터졌는데 지금 하나은행 직전 경기 보면은 열아홉 번을 던져서 세 번밖에 성공을 못하는 그런 좀 저조함을 보이고 있고, 신한은행 상대로도 많이 고전을 했잖아요. 이거는 저는 하나은행이 뭐 승리는 했지만은 그래도 아직까지는 불안하다라는 좀 그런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케이비스타즈가 오늘 이제 back-to-back 경기이기도 하고 살짝 불안한 그런 감은 있지만은 그래도 오늘 케이비스타즈가 그래도 집중력을 조금 더 이제 경기력을 집중력을 좀 끌어올려서 한다면은 오늘 체력적으로는 조금 어려워 볼 수는 있으나 그래도 저는 케이비스타즈가 하나은행보다는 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경기는 하나은행 승까지도 보고 마인까지도 보고, 마인을 보는 이유는 전경기 보면은 하나은행의 홈에, 홈이 이제 경기 이제 맞대결이죠. 홈경기이기도 불구하고 좀 점수차가 크게 벌어지는 대패를 했잖아요. 그런 거 생각하면은 오늘 또 하나, 아, 케이비스타즈가 홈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 경기도 마인까지도 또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사실 언어바는 살짝 어려운데 그냥 저는 연홍 특성상 언더가 조금 더 유력해 보이지 않나라는 생각에 그냥 언더까지 보는 그런 경기입니다. 언어바는 사실 조금 어렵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 경기 보겠습니다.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대 정관장. 이 경기는 음, 자, 이 경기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비케이가 직전 경기 흥국생명 경기에서 원정이었죠. 원정 경기에서 셧아웃을 당하면서 패배를 했죠. 아이비케이는 사실 지금 이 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뭐 경기력이 그렇게 좋냐라고 말씀을 하신다면은 저는 아니라고도 보는 게, 사실 아이비케이가 지금 빅토리아 빼고는 사실 뭐 공격력이나 뭐 이런 면에서 조금 많이 아쉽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가 이제 육서영이 많이 부진을 하고 있죠. 지금 육서영이 부진을 하고 있고, 빅토리아가 네, 제가 조금 뭐 이 선수도 잘하기는 하지만은 제가 조금 보니까 공격 자체가 이제 빅토리아한테 몰리다 보니까 빅토리아가 이제 득점력은 많지만은 그래도 꾸역 득점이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빅토리아가 공격 시도는 많이 합니다. 근데 점수는 또 많이 나와요. 왜냐? 거의 빅토리아 몰빵이라서. 몰빵이라서 빅토리아가 득점은 많이 나오고 공격 시도는 많이 하지만은 근데 공격 효율이 좋지 않아요. 빅토리아가 공격 이제 효율을 제가 이제 살펴봤는데 오십 퍼센트가 넘는 날이 거의 없어요. 거의 사십 퍼센트 초반대예요. 사십 퍼센트 초반대라는 거는 그냥 빅토리아 쪽으로 많이 몰아준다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빅토리아가 보면은 공격 시도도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이 빅토리아에게는 많이 버거운 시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오늘도 육서영이 만약에 부진한다고 하면은 빅토리아 쪽으로도 많이 몰릴 것 같은데, 빅토리아가 아무래도 오늘도 조금은 이제 아무래도 부담감이죠. 부담감이나 이런 체력적으로 많이 부딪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그리고 또 아이비케이가 지금 보면은 또 경기력이 그렇게 막 좋다라고 또 볼 수 없는 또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좀 아이비케이가 살짝 불안하고, 그리고 이제 대전 정관장 같은 경우는 자, 직전 경기 현대건설이랑 접전 끝에 삼 대 이 스코어가 나왔고 이때 좀 패배를 했죠. 패배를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정관장의 이런 좀 경기 내용은 괜찮았었던 것 같습니다. 이날 뭐 카리가 조금 뭐 컨디션이 안 좋았다고도 볼 수 있죠. 이제, 이제 현대건설 직전 경기 카리가 좀 무릎 통증을 느끼면서 일찌감치 나갔잖아요. 근데 또 카리가 또 활약을 많이 해줬습니다. 근데 정관장도 이제 초반에는 경기력이 많이 안 좋았습니다. 경기력이 막 공격도 제대로 안 됐고 리시브도 많이 흔들리고, 리시브가 흔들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뭐 공격한테 토스 내줄 때도 좀 불안했고 그런 정관장이었는데 후반 가면 갈수록 정관장이 경기력이 살아났습니다. 경기력이 살아남아서 조금 이제 불안했던 정관장이었으나 저는 오, 이때 경기를 이제 정관장을 보고 어, 가능성을 많이 봤습니다. 많이 봤던 이유는 이제 선수들 전체적으로 경기력이 많이 좋아지고 있었습니다. 이때 뭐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저는 일 세트부터 오 세트까지 이제 다 챙겨봤는데 이때 정관장이 진짜 초반에는 아, 역시 정관장인가라는 생각을 했던 그런 팀이었었는데 후반 가면 갈수록 이제 집중력을 조금 더 발휘해서 이제, 어, 경기력이 많이 올라온 그런 정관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관장 좀 약간 가능성을 많이 봤습니다. 이 팀이 저점을 계속 보이고 있던 팀이었는데 이때는 그래도 고점을 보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했고, 이때 약간 좀 패배의 요인은 정관장이 아무래도 이제 거의 뭐 이제 경기가 거의 이제 막 삼 대 일로 지고 삼 대 영으로 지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아무래도 이제 접전 가는 그런 집중력 싸움에서 현대건설이 조금 더 우위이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에 이 경기 오늘 사실 정관장 쪽으로 많이 기대가 됩니다. 지금 보이는 퍼포먼스는 아이비케이보다는 정관장이 그래도 조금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에 정관장 역배를 보고 프렘까지도 보고, 그래도 이제 정관장이 아직까지는 그래도 조금은 불안하죠. 불안하기 때문에 오버까지도 좀 보이지 않는 경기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다음 경기 볼게요. 이 경기도 사실 오늘 좀 많이 어려워 보이는 경기예요. 저 개인적으로. 그냥 이유가 뭐냐면은 아, 제가 항상 이제 부산 케이씨씨 말씀을 드리는 게 얘네들 지금 어떻게 보면 닥공 경기를 하잖아요. 닥공 경기는 이제 그냥 공격 위주로 좀 많이 달리는 경기를 한다. 근데 직전 경기, 예, 창원 엘지와의 경기에서 많이 고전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얘네들이 아무래도 조금 체력적으로도 문제가 있, 있겠죠. 아무래도 좀 계속 달리는 경기를 했고, 달리는 경기를 하다 보면은 그 템포가 또 빠르잖아요. 얘네들이 템포 조절을 하는 게 아니라 달리는 경기를 했다는 거는 이제 코트 전체적으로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많이 오, 오, 이제 왔다 갔다 했다는 그런 이제 징, 이제 그런 경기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얘네들이 아무래도 뛰는 횟수도 많을 거고 선수들이 많이 조금 이제 분주했을 거고, 그러다 보면 체력적으로 많이 어려워 보여, 보이기는 했는데 이때 좀 접전 끝에 패배를 했죠. 패배를 했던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창원 엘지가 그래도 조금 더 체력적인 면에서 조금 더 낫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부산 케이씨씨가 그래도 홈 경기이기도 하고 여태까지 보여줬던 퍼포먼스도 있고 경기력도 있고, 근데 오늘도 아무래도 이제 장재석이 그 이제 멤버에는 포함이 됐으나 이날 출전을 못했죠. 그리고 허웅도 아직까지는 나올 수 있나라는 또 걱정도 되고, 그래서 부산 케이씨씨가 그래도 조금 불안하지 않나, 오늘까지 과연 얘네들이 체력이 남아있을까라는 걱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울산 모비스를 보면은 울산 모비스 뭐 직전 경기 어제 경기였죠. 울산 모비스 back-to-back이고 얘네들은 뭐 딱히 기대가 되지 않는 팀이죠. 기대가 되지 않는 팀인데 그나마 울산 모비스에 이제 조금 뭐 호재라고도 할 수 있는 거는 뭐 이제 새로운 선수가 들어왔죠. 이구분우가 들어왔는데 이구분우가 뭐 사실 뭐 어제 많이 뛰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뭐 또 호재라고 하면 호재라고 할 수 있죠. 새로운 선수의 이제 영입이니까. 근데 아직까지는 이제 울산 모비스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해먼즈랑 서명진 아니면은 사실 조금 팀적으로 많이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제가 울산 모비스가 이제 팀적으로 많이 분위기가 좋으려면은 서명진이 이제 폼이 좋아야 되는데, 제가 어제도 아마 이런 말씀 드렸을 거예요. 오늘도 아마 서명진이 안 터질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이제 어제 케이티와의 경기였죠. 칠십오 대 칠십팔로 패배는 했는데 이때 조금 박빙일 건데 그래도 케이티가 조금 더 유리해 보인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해먼즈와 서명진이 그래도 케이티가 또 높이에서는 괜찮잖아요. 이런 면에서 조금 막히고 이러면은 좀 서명진이 좀 부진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오늘도 아마 서명진이 터지지 않으면은 얘네들은 승리가 어려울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사실 뭐 서명진이 터지진 않았죠. 서명진이 한 십오 점에서 이십 득점을 내야지 울산 모비스가 그래도 분위기는 가져가는 약간 그런 경기를 하는데 오늘도 그래도 조금은 어려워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사실 승패가 사실 조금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부산 케이씨씨가 사실 조금 오늘까지 좀 잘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됩니다. 왜냐, 직전 경기 이제 창원 엘지와의 경기가 조금 더 체력적으로 많이 조금 더 레벨이, 그러니까 에너, 에너지적으로 더 쏟았다는 조금 그런 걱정이 되는 게, 창원 엘지가 또 이제 수비가 또 많이 빡빡한 팀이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전에 상대했던 팀들보다는 그 경기들보다는 이날 아마 두 배로 더 많이 뛰었을 거예요. 왜냐, 수비를 또 벗겨내야 되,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공격도 또 많이 해야 되기도 하고, 그리고 이때 또 연장을 또 두 번 갔잖아요. 이거는 체력적으로도 많이 부담이 될 거고, 그리고 휴식이 하루밖에 없었어요. 이런 면에서는 부산 케이씨씨가 오늘 조금 체력적으로 많이 부딪히지 않을까라는 그런 큰 걱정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경기 사실 여태까지 이제 그런 홈에서 퍼포먼스를 보여준 부산 케이씨씨의 승을 좀 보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조금은 어렵다. 승패는 좀 어려울 수는 있는데 오늘 이 경기는 프렌 보고 언더가 조금 좋아 보입니다. 오늘 부산 케이씨씨가 미친 듯이 달리는 그런 경기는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 얘네도 오늘까지도 달리면은 제가 봤을 땐 선수들 다 죽습니다, 진짜. 그래서 오늘은 좀 템포 조절을 하는 그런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 경기는 언더까지도 보는 그런 경기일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프리뷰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